그 방송 전에 우리 조 대표랑 얘기를 나누는데 정부가 엑스포 유치 안 될 것을 미리 알았다는 뭐 그런 정황이 있다면서요?
그렇습니다. 이 부산 엑스포와 관련해서 총 사업비가 6조 5천억 정도 되거든요.
예.
그런데 2024년 예산 내역을 보니까 5억 정도밖에 안 잡혀 있는 거죠.
5억.
예. 만약에 어느 정도 가능성이 있다고 하면 최소한 몇백억 원에서 몇천억 정도 잡혀야 되는 거거든요. 23년에 2000 그러니까 30년에 개최가 되는 거니까요.
유치한다고 254억 잡았으면 유치됐을 때를 예상해서 잡아야죠.
그렇습니다. 근데 올해 이렇게 254억 원을 책정을 했고 그 돈을 지금 다 썼는데도 불구하고 119대 29라는 아주 참패를 당한 것입니다.
그러면 5억 잡아놓은 것은 뭐 쓰레기 치우는 비용입니까?
뭐 마무리는 그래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말씀하신 것처럼 최소한 그런 식으로라도.
이건 어떻게 봐야 됩니까? 그러면 올해 254억 잡아놨다가 내년에 5억 잡아놓은 것은 안 될 걸 미리 예상했다는 얘기입니까? 아니면 또 별도로 예산을 만들 수 있는 겁니까?
물론 추경을 통해서 할 수도 있겠지만 최소한 이런 국가 사업의 경우 정부 전체적으로 대통령까지 나서서 추진하는 이런 사업에 있어서 본예산에 반영시키지 않았다는 건 처음부터 어느 정도 결과를 충분히 예측했다는 것입니다.
이건 누군가가 책임을 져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물론 최대한 노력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안 될 수도 있지요. 근데 정말로 노력을 했는가도 궁금하고 판세는 제대로 봤는가? 어떤 부분들을 움직여야 되는가? 이런 분석이 있었는지, 정보기관들은 제대로 돌아다니면서 활동을 했는지, 어젯밤에 프레젠테이션 하는 거 보고도 저 정도밖에 못하나 그런 생각 혹시 안 드셨습니까? 김유정 의원?
예. 저도 이제 그 PT까지 보고 기다리다가 잠이 들었는데 되게 실망했어요. 왜냐하면은 이게 이제 5차 PT였는데 굉장히 뭐 깜짝 놀랄 만한 뭐 그 출연자도 있다. PT 하는 그 멤버 중에 뭐 이런 얘기도 있고, 또 우리가 굉장히 잘해왔잖아요. 우리나라가. 평창올림픽 유치할 때도 굉장히 잘했었고, 그래서 기대를 많이 했거든요. 또 막판 뭐 뒤집기에 어느 정도 영향력을 발휘할 수도 있겠다. PT를 잘하면. 이런 한 가닥 희망 같은 것도 있었는데 너무 한마디로 시체말로 너무 후졌어요. 내용도 그렇고. 그리고 부산에서 그 엑스포를 유치하겠다고 하는데 무슨 마지막에 강남 스타일이 또 나옵니까? 그런 것들을 포함해서 내용도 그렇고 뭔가 그거를 보고 마음을 움직일 수 있다라고 생각하기에는 너무 여러 가지로 부족한 내용이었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뭐 참전 용사들 나와가지고 뭐 과거 한국이 이렇게 변하다니 뭐 이제 이런 것들을 얘기하고 있는데 그건 너무 전 근대적 방식이 아니었나 싶고요. 지금 왜 그 정도밖에 역량이 안 됐을까? 여러 가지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건 좀 쉽지 않겠구나 하는 마음이 들었는데, 이게 뭐 전자투표니까 곧바로 결과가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것도 뭐 예상을 다 했을 텐데, 사우디 같은 경우에는 마지막에 우리를 지지해준 130개 국가들에게 감사하다 이렇게 PT의 내용이 담겨 있어요. 어젯밤 PT에. 그래서 그런 것들 보면은 굉장히 이제 확신을 갖고 했던 것 같은데 우리가 한 1년 6개월, 1년 반 동안 이제 열심히 뛰었다고는 합니다만 후발주자로서의 한계 뭐 이런 거를 얘기할 수도 있겠지만 말씀드린 대로 판세 분석을 정말 정확하게 했는가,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강서구청장 재보궐선거 끝나고 나니까 여러 가지 이제 평가가 나왔는데 대통령실은 이긴다고 생각했다는 거 아닙니까? 강서구청장 보궐선거를. 그러니까 누군가는 정말 엉터리 정보를 보고했다는 것인데 이번에도 혹시 그런 일이 있었던 거 아닌가. 그래서 그거를 믿고 과도한 확신을 가지고 2차 결선 투표까지 가서 뒤집을 수 있다라는 그런 착각과 망상에 빠지게 만들었던 건 아닌가 싶습니다.
끝까지 안 봐서 모르겠는데 강남 스타일이 나왔어요.
예, 마지막에 싸이 강남스타일
언제적 강남 스타일입니까? 그리고 강남이 부산에 있습니까?
그러니까 말입니다.
저는 어제 앞부분 봤는데 박형준 부산시장, 한덕수 국무총리, 최태원 회장, 누가 영어 발음도 좋은가 뭐 이런 정도 관심 외에는 내용도 올드하기가 그지없어요. 뭐 어떤 청년이 있었습니다. 그 청년이 오늘날 이런 사람이 됐습니다. 이게 언제적? 참 이런 생각이 왜 나옵니까? 창의성이 없어서 그런 겁니다. 창의성이 지금 아니 사우디 오일머니 상대하는 거 모릅니까? 그러면 어떻게 상대해야 됩니까? 우리가 그러면 독일하고 뭐 브라질하고 축구할 때 뭐 그냥 깡으로만 싸우면 됩니까? 안 되잖아요. 그래서 연구하고 또 개발하고 그러는 거죠. 거기에다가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온 국민의 간절한 마음입니다. 마음이 간절할 때 부산 시민들한테는 정말 죄송한데요. 그런 얘기가 심지어 나옵니다. 부산과 우리나라 경제 발전을 위해서는 됐으면 좋겠지만 누구 좋아하는 꼴 보기 싫어서 차라리 안 됐으면 좋겠다. 이런 말을 할 정도가 됩니다. 그건 뭘 얘기합니까? 마음이 갈라졌다는 얘기입니다. 마음이 하나가 되지 않고 어떻게 이깁니까? 전쟁이 나도 마음이 하나가 되지 않으면 이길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런데 온 국민의 마음이 지금 하나가 되지 않았는데 누가 간절하게 바라겠습니까? 돼야 되는데 되면은 또 저놈 좋아하는 거 보기 싫어서 이런 마음을 누가 갖게 만들었습니까? 한덕수 국무총리 국민들한테 송구하다고 얘기를 했는데 한번 들어보시죠.
국민 여러분의 열화와 같은 그런 기대에 미치지 못해서 송구스럽고 또 무거운 책임감을 느낍니다.
그동안에 우리 2030 부산 엑스포를 위해서 노력해 주신 우리 재계 여러 기업들과 또 우리 정부가 하는 일을 돕기 위해서 힘을 써주신 모든 정부의 모든 분들과 또 부산 시민들의 여러 같은 그러한 성원과 또 칠곡 아지매를 비롯한 많은 분들의 응원, 그리고 국회의 만장일치의 그러한 지원, 이런 것들에 대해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국민 여러분, 그동안에 지원해 주신 것에 대해서 성원에 충분히 응답하지 못해서 대단히 죄송합니다. 그리고 또 무거운 책임감을 느낍니다.
무거운 책임감 얘기했는데 벌써 일부 언론에서는 한덕수 총리 이번 개각에 뭐 포함될 거다 그런 얘기도 나오던데 김철근 실장 그런 식으로 책임을 물릴까요?
개각 대상에는 한덕수 총리 이름은 별로 안 나오고요.
근데 오늘 이것 나온 뒤로 그렇게 나오더라고요.
아마 이제 또 그럴 가능성도 뭐 배제할 수는 없습니다만은 아마 12월 중순께 아마 뭐 개각설이 있어요. 개각과 그다음에 청와대 그 실장, 뭐 수석비서관 뭐 이런 분들, 총선 출마할 분들 아마 그 교체설이 나오고 있는데요. 일단은 뭐 저는 영업사원 1호 영업사원이 이런 정도의 영업 실적이면 해고감이죠. 기업에서는. 그렇지 않습니까? 대한민국 1호 영업사원이라고 이렇게 하면서 열심히 다녔죠, 많이. 코피도 나고.
코피 났대요?
외국 다니면서 코피 난 거 아니에요? 82개국 만났다고 하면서.
막 다니고 와서 무리해서 국무회의 하는데 뭐 코피가 살짝 났다 이런 돌아와서요.
예.
아, 그래요?
예.
예, 그런데 이제 어떤 연유로 코피가 났는지 알 수 없죠, 정확하게.
<laughs> 하여튼, 저는 일단 이 엑스포 유치를 위해서 열심히 활동해 주신 우리 공무원들, 그 다음에 그 기업, 그 다음에 체육계, 많은 분들, 이런 분들은 고생 많이 하셨다 일단 치하를 좀 드리고 싶고요. 물론 결과는 좋지 않았습니다만은 부산 시민들에게는 그 위로를 좀 드리고 싶고, 그렇지만 정부가 국가 예산을 가지고 이것을 유치 활동을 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분석과 책임은 별개의 문제로 좀 따져봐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신인규 변호사, 유치를 못해서가 아니라 판단을 잘못하고 돈 헛되이 쓰고 국민들에게 올바른 정보를 제공하지 못하고 이런 것에 대한 책임은 좀 물어야 되는 것 아닙니까?
저는 아무래도 윤석열 대통령이 법률가 출신이니까 책임을 딱딱딱 묻는 걸 좋아하시잖아요. 그래서 이거 법적으로도 설명드리면은 민법에도 신의성실의 원칙이라는 게 분명히 나옵니다. 결국에는 위임받은 사람들, 그러니까 수임인들은 그 위임자의 뜻에 따라서, 국민의 뜻에 따라서 성실하게 업무를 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것이 형법으로 넘어가면은 배임죄 같은 것이 합리적인 경영 판단을 못했을 때, 그것이 이제 배임의 의도가 있을 때 처벌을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윤석열 대통령은 이제 성적표가 나왔는데 아마 여기서도 또 예측이 되죠. 또 전 정부 탓을 하고 하위 공무원들의 탓을 할 것으로 명백히 예상이 되는데, 이렇게 무책임하고 뻔뻔한 지도자가 역사상 있었습니까? 저는 뭐 조선시대 때 연산군이나 광해군 외에 진짜 이런 지도자가 있었나 싶을 정도로 정말 기가 막힌 상황인데, 결국에는 정부가 하는 일들이 다 공적인 서비스거든요. 근데 대한민국이 그동안 공적 서비스 잘 해왔죠. 서울올림픽도 유치하고 월드컵도 유치하고 평창올림픽도 유치하고 상당히 많은 성과들을 내왔었는데 그 정부의 역량과 능력이 다 어디로 갔습니까? 왜 윤석열 정부 들어오고 나서 역량 있는 사람들이 정부에 뭐 들어오지 못하는 걸 커녕 안에 있던 사람들까지 다 내쫓기고 있는 이런 상황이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에 대해서 저는 지금도 한덕수 총리가 무거운 책임감을 느낀다라고 하는데, 이제 저 말에 대해서 국민들이 화가 나는 이유는 이젠 말장난이라는 겁니다. 말로만 무거운 책임감 운운하고 겉으로는 저 신문 총리가 나와가지고 저런 소리를 하는데 이제 모양도 잘 안 나요. 그래서 저는 이제는 월급만 축내고 저렇게 자리만 차지하는 사람들이 더 이상 대한민국에 도움이 되는지를 이제 국민들이 묻고 있고, 이번에 이 말장난 정부의 행동에 대해서는 저는 국민들이 엄중하게 저는 꾸짖어야만 한다, 저 그렇게 생각합니다.